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경남도민일보가 만드는 지역 친근 시사방송 오디오 맥도날드 시작합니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뉴미디어부 최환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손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승환입니다.
지난 주말 헐리우드에서 안타까운 소식이
아,
예.
전해졌습니다. 어, 영화 블랙팬서 주인공이었죠. 어, 채드윅 보스만이 대장암으로 사망했습니다.
네.
예, 사십삼 세네요.
어, <laughs> 예.
배우도 인간이니까 뭐 생로병사를 피할 수는 없지만, 아, 히어로를 연기한 배우의 사망 소식은 또 좀 느낌이 다르네요.
예, 이호기보다 한참 동생이네요.
예. 한참은 아닙니다.
하, <laughs> 맞습니다.
한참 아닙니다.
그, 제가 그 어렸을 때 슈퍼맨 역을 맡은 배우가 크리스토퍼 리브잖아요.
예.
이분이 낙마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때는 막 지금처럼 인터넷이 있어서 막 소식을 바로 알 수 있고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신문으로 보고 이런 건데 신체 대부분이 그때 마비가 됐었거든요.
예. 예, 그렇지도 않았죠. 예. 예, 휠체어에서 좀 생활하시죠.
한, 맞습니다.
예.
근데 그게 진짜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제 뭐 그때 배우와 그 슈퍼맨 캐릭터와를 뭐 명확하게 분리를 해서 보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슈퍼맨이 어떻게 휠체어를 날아다녀야 되는데 이런 느낌?
음.
예.
되게 낯설었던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네. 그 채드윅 보스만은 어, 대장암 투병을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 예, 했다고 해요.
음, 네,
그동안 이제 영화에서, 어, 그리고 이제 영화 밖에서 보여줬던 담담한 모습이 오히려 짠하기도 하고 그 블랙팬서라는 캐릭터보다 더 존경스럽고, 어, 멋있다는 감명을 받았습니다.
음, 음, 음. 네. 그 피부색이나 인종 특유의 골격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잘생긴 남성 배우들이 있잖아요.
네.
예.
아시아계는 우리나라만 해도 뭐 정우성 씨, 주, 뭐 홍콩의 주윤발 씨, 장국영 씨, 또 우리나라의 장동건 씨 이런 분들 뭐 잘생겼죠. 그냥 인종 불, 뭐 그렇게 안 따져도.
예.
그리고 흑인 배우 중에는 우리가 흔히 저 덴젤 워싱턴, 또 윌 스미스 같은 배우가 이제 좀 이런 계통의 멋진 남성 배우인데 채드윅 보스만도 사실 좀 그 계보를 잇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뭐 블랙팬서에 꽤 잘 어울렸던 배우 같습니다.
예.
특히 또 뭐 블랙팬서 또 배경이 또 부산이 나오고 이러니까 더 또 애착이 가기도 하고.
네네. 네.
예. 근데 제가 또 이제 또 마블 빠니까 또 마블 히어로가 또 크게 두 부류가 또 있지 않습니까?
예.
어떻게 나뉘죠?
예, 그 인간형과 안인간형.
아, 아, 아니, 아니 인간형.
아,
예.
예, 예.
안 인간이. 예, 예.
안인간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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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보면 사람이 뭐 엄청난 훈련이나 뭐 장비빨, 뭐 예를 들면 아이언맨 같은 뭐 약발, 뭐 캡틴 아메리카 같은 이런 <laughs> 히어로가 되는 인간형이 있고, 예.
아, 어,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방금 말씀하신 캡틴 아메리카 약발, 아이언맨 장비빨, 또 훈련빨, 블랙 위도우, 그리고 블랙팬서도 그런 면에서는 뭐 장비빨에 가까운 인간형 히어로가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리고 뭐 보면 뭐 어벤져스에 나오는 토르, 뭐 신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예, 예.
아닌간형.
아닌간형, 뭐 비전, 뭐 만들어진 뭐, 뭐 그런 것 같으니까 이런 부류는 이제 아닌간형, 예, 이렇게
<laughs> 네. 어. 아, 그렇네요.
음, 저는 아무래도 뭐 인간형에 좀
들어간 거죠. 예.
네.
더 이제 정이 가네요.
음.
어쨌든 그 배우 채드윅 보스만 어, 명복을 빕니다.
네.
그러고 보면 요즘 진짜 국내 히어로들이 고생입니다.
어, 국내에도 무슨 히어로가 있습니까?
있죠.
예.
인간형 히어로.
인간형.
코로나십구 방역 현장에서 말 그대로
하.
어,
네.
어, 사투를 벌이는
어.
예, 그렇죠.
의료진과 방역당국 소속 공무원입니다.
맞습니다. 아, 이거 히어로 이야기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네요. 아, 저 우리 사목이 진짜. <laughs> 예. 말씀하신 대로 우리 영웅들이 아, 진짜 정말 만만치 않은 많은 적과 싸우고 있습니다.
예, 일단 코로나 재확산 시점으로 지목하는 사랑제일교회를 비롯한 서울 경기 지역 교회발 확진자가 이제 꽤 많죠.
아, 네. 마, 그렇습니다.
예. 이어 광복절 집회를 통한 확산이 지금까지 계속 이어지는 좀 이런 암울한 상황입니다.
네.
예.
그 방역 상황은 뭐 따로 뭐 정리가 다 있으니까 그 새삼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현재 그 진료 거부를 진행 중인 의사협회, 이분들 때문에 또 현장에 있는 영웅들이 또 부담이 크겠네요.
어, 맞습니다. 그 대한간호협회 성명을 발표를 했던데 혹시 보셨습니까?
예. 네, 네.
예, 봤습니다. 예, 뼈를 때리던데.
아, 아, 뼈 때립니다.
예.
예. 이 성명 내용이 그 간호사로서의 사명감도 엄청나게 강조하면서 동시에 아, 의사협회를 좀 굉장히 압박할 수밖에 없는 내용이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특히 의사들이 떠난 진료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그 간호사 근무 환경 악화, 그리고 업무 부담 가중, 이런 대목이 서늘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예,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 게다가 그 위계와 권력적 업무 관계 아래 놓인 간호사들이 일부 불법적인 진료를 떠맡고 있다라는 말도 있었거든요. 그것도 좀 많이 아팠습니다.
예. 전에 의사들이 그 간호사 불법 진료를 고발하고 그러지 않았나요?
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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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그 대목도 이제 성명에 나옵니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해 하반기 일부 의사가 함께했던 간호사를 범법자로 몰고 무면허 의료 행위로
음, 맞습니다.
음.
고발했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이번에 이렇게 일을 떠넘기고 가놓고 또 불법 운운 고발을 할 것인가, 뭐 이런 대목이 있습니다.
네, 네. 음, 어, 그렇네요.
네.
구구절절 서슬 퍼렇네요.
네.
예,
예, 좀 전에 보니까 또 문 대통령이 또 간호사들한테 <laughs> 뭐 힘내라고 메시지를 남기셨던데 아무튼 뭐 좀, 예.
네, 예, 네, 그렇네요. 예.
뭐 그리고 또 다른 적이 있을까요, 또?
폭염하고 장마, 그 태풍 이렇게 오가는 날씨, 야, 이 혹독합니다.
음.
예.
올해 정말 왔다 갔다. 예.
예, 그 온몸을 싸매는 방호복에 진짜 몇 시간씩 업무하는 거 보면은 아, 진짜 처절합니다.
이게 이제 가끔 마스크 뭐 그리고 이제 고글 이런 거 벗은 사진을 보면 이 얼굴에 보면 그 마스크나 고글이 접촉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이렇게 피부에
네, 네.
예.
그런 데가 이제 물러지거나
음.
예.
이렇게 그 자국이 깊게
예, 기분, 예.
예.
패이거나, 예, 그런 걸 보면은 참, 네, 정, 진짜 뭐 말로, 네, 다 하기 어려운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힘듦이 느껴집니다.
네.
네, 네.
예, 그냥 우리 일반 마스크 하는 시민들도 막 귀가 아프고 이
아유, 그것도 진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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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정도인데 뭐 그보다 더 이렇게 뭐 팍팍한 장비를 끼고
네.
음.
있으면 정말 힘들 것 같더라고요. 예.
그 코로나십구 상황 관련해 가지고 지난 주말 경남은 진짜 큰 고비를 한번 겪었습니다.
그렇죠.
네.
예.
물론 지금 아직 진행형입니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사십 대 여성이 검사를 피하고, 어, 일상생활을 했는데요. 증상을 보이고 칠 일이 지나서야 검사를 받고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 사이 집회 참석을 하지 않았다고 거짓말까지 하며 방역당국 검사 요청을 좀 피하기도 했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확진자로 말미암은, 그러니까 그야말로 혹독한 나비 효과는 뭐 사실 워낙 많이 언급된 만큼 따로 되풀이하지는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
음.
그, 그리고 이제 더 안타까운 이 차 피해, 그 허성무 시장도 그 브리핑 하면서
음. 아, 그 말 하더라고요.
예.
그 가, 예, 그런 것과 관련된 멘트를 하기도
예.
예.
했더라고요. 예.
오늘 라디오 방송 인터뷰에도 또 한 번 더 또 그렇게 강조를
네, 그, 네.
네네네네.
하더라고요.
네.
예.
그렇게 지자체장이 그 얘기를 해줘야죠.
예. 할 정,
예.
예.
예, 그렇죠.
어쨌든 그 이 과정에서 사실 정말 엄청나게 확산될 수 있었던 그런 시점인데, 어, 새삼 확인했는데 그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좀 지켜가지고 감염 확산을 막은 그 집단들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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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진짜 칭찬받아서 마땅합니다, 이건 진짜.
어, 창원 신월고 학생들한테 박수 한번
아, 박수.
예.
보내겠습니다.
예. 어, 문제는 오늘 아까 또 <laughs> 기사 나왔는데 전광훈 목사가 퇴원을 했죠.
예,
어, 퇴원하고 기자회견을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아, 네,
근데 그 자리에서 또 뭐 정부 방역은 사기다.
예, 네, 네.
자기는 순교를 각오했다 하면서 또 음모론을 또 예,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 이분의 말씀을 옳고 그르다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굉장히 피곤합니다. 네.
예, 저도 말한 저도 오죽하겠습니까. 예.
<laughs>
아, 제, 그래도 우리 사목이는 착해가지고 이분은 이렇게 또 합니다, 또.
예.
아, 예. 아, 왜냐면
어쨌든
이, 인간, 인간이 <laughs> 뭐 이렇게
마이크, 마이크 꺼지면 제가 그렇게 안 하니까. <laughs>
예, 이쯤에서 제가 지난해 또 유럽 다녀온 이야기를 하나 이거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야기했습니다. 예. 허허. 참 요즘 같은 때 이 진짜 뭐 외국 나갔다 온 이야기 참 누가 보면 유럽에서 한 뭐 몇 년 살다가 오신 줄 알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제가 한 오 일 정도 있었는데 진짜 뽑아먹기로는 한 육 년치 정도 뽑아먹는 것 같은데 이 이야기는 좀 의미가 있습니다.
예.
네, 뭐죠?
제가 그 벨기에에서 안토니 베린저 어, 국제기자연맹 사무총장입니다.
네.
아, 이분을 만났습니다.
따로 만난 건 아니잖아요.
아니죠. 예, 여러 명 중에, 여러 명 중에
네네. 네. 네.
음.
제가 한 명 끼어 있었습니다.
일 대 다수
음.
일 대 다수 중에 한 명.
중에 한 명. 네.
어.
<laughs> 예, 그 자리에서 그때도 한참 가짜뉴스 이 문제가 심각했거든요.
네네.
가짜뉴스를 이제 규제하는 논란에 대한 견해를 서로 이제 주고받았는데 우리 안토니가 예.
네. 네.
음, 안토니, 오, 친하, 어서 친하시, 친분을 많이 쌓았네.
<laughs> 아, 그렇죠. 예.
안, 안,
이 방송, 이 방송 그 벨기에로 보내실 거예요?
예. 아, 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링크를? 아, 네,
안,
예.
알겠습니다.
들을 수는
안토니, 안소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있을 겁니다. 못 알아들어서 그렇지.
예, 예.
<laughs> 예, 아, 우리 안토니가 어, 규제 시도 자체가 이건 쓸데없는 짓이다. 예, 하,
가짜 뉴스를
음, 네,
예, 예, 이 시도 자체가 아주 부질없는 짓이다.
규제하는 그 시도 자체가 아,
음,
라고 한 말이 있습니다.
네.
어, 뭐라고 했습니까?
어, 가짜뉴스는 세상이 생긴 이래 늘 있었던 것이다.
네.
그리고 그 기원은 성경 아니냐.
어,
예.
어, 굉장히 좀 위험한 발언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 안토니가
네. 네.
아,
그 위험한 사람이 그런 말을 하더라니까요. 제가 이제
음.
네,
그때는 사실 그, 아유, 그런 말, 그런 말이 있나 이러면서 이제 그냥 넘어갔는데 요즘 괜히 아무 뜬금없이 이상한 쪽에서 아, 그 말의 어떤 진뜻을 조금 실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어, 안, 안토니,
뭐 그냥 안토니 씨 생각이다.
예.
안토니, 안토니 씨 생각이다.
<laughs> 베, 그냥 안토니 아니고 벨기에 브뤼셀에 사는 <laughs>
예, 어,
네.
예, 안토니 씨 생각입니다.
예, 아, 따지려면 베개, 예,
예. 거기 가서, 예.
아,
예, 예.
<laughs> 거기 가서 따지시라. 예, 맞습니다. 그러시라.
아, 그러시라.
어, 네, 네.
아, 네.
건전한 지역 언론을 소유하는 가장 쉬운 방법. 경남도민일보 후원회원이 되어주십시오. 약한 자의 힘, 경남도민일보.
자, 그럼 뭐 저희 소식도 좀 알려야죠. 우리 홈페이지 개편 소식.
네.
예.
알려야죠. 맞습니다. 경남도민일보 홈페이지를 개편했습니다.
와우.
경남도민일보 홈페이지가 어, 다른 거 몰라도 온라인과 모바일 사용 환경이 쾌적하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기사 읽기에 광고 방해를 크게 받지 않는다.
맞습니다.
이런 환경은 사실 자부합니다.
뭐 맞긴 맞는데, 근데 뭐 그 말고 또 따로 내세울 거는 또 없는 거 아닙니까?
훌륭합니다. 예. 뭐, 아, 이랬습니까? <laughs> 아, 참나. 왜 그러십니까?
아, 냉정, 냉정하게, 냉정하게 바라보고, 예.
아니, 뭐, 아니, 그, 냉정하게 다른 사람이 바라보는 건 괜찮은데, 이호기가.
그렇죠. 바꿔야 하는 주체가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요, 그렇죠.
<laughs>
아니, 혹시 뭐가 바뀌었는지 모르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일단 메뉴가 딱 바뀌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원래 홈페이지 첫 화면 메뉴가 메인, 뉴스, 피플, 커뮤니티 이렇게 네 개가 카테고리가 제일 전면에 이렇게 있었거든요.
그런데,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메인에 보면, 바뀐 메인을 보면 처음으로 뉴스는 뉴스 그대로 있고, 그다음에 어, 피플은 사람들, 그리고 커뮤니티는 게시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음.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뉴스덤이라고
음.
음.
하나가 추가가 됐고요.
맞습니다. 그 일단 메뉴 이름인데요. 최근 경남도민일보가 우리말 잘 쓰자.
음.
네네.
어, 이 기획을 진행하고 있잖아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사실 이전에 메인 뉴스, 피플, 커뮤니티 이런 메뉴가 사실 좀 걸리긴 했었거든요.
음.
네, 네.
음.
이번 개편에서 이제 어떻게 바뀌나 싶었는데 딱 뚝딱 바뀌더라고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하.
네.
어, 예.
음. 그 어쩐지 그 우리말 기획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혜영 기자가 딱 그걸 바로 눈치를 채고 우리 사내 게시판에 또 우리 부서를 또 칭찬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그, 아, 그 생각 나는데 이혜영 기자가 이 기획을 진행하면서 자기 기사에 릴레이라는 말을 썼다가 <laughs> 독자에게 바로 지적당하고, 아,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하, 저 지적을 방금 또 구살이라고 할 뻔했습니다.
<laughs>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정말 천박합니다.
예.
<laughs> 어쨌든 그 뭐 그건 둘째치고 이혜영 기자 같은 이런 피드백을 누가 배워야 되겠습니까?
음.
우리 샤이 오맥들이 좀 배우셔야 됩니다.
샤이 오맥들이 배워야 돼요. 그럼요.
<laughs> 어, 일단 그 추가된 뉴스덤
네, 그렇죠.
예.
요건 이제 따로 설명을 해야겠네요. 그죠?
맞습니다.
네.
예, 뉴스 덤에서 덤은 말 그대로 추가한다, 더 준다 할 때 그 덤입니다.
네. 네네.
예.
아, 뭐,
원래 하나 더 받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뭐 그렇습니다. <laughs> 뉴스에 이제 덤으로 주는 뉴스, 그리고 뭔가 더 들어가는 뉴스라는 뜻을 담으려고 그런 이름을 지었고요.
네.
그 메뉴에 경남도민일보가 온라인 또 오프라인에서 진행하는 기획 기사를 어, 모으는 그런 이제 메뉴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만 알지만 뉴스덤은 우리가 이미 예, 먼저 선제적으로 예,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뭐 메뉴에는 따로는 없었지만, 예, 제가 따로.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기획기사, 참 이 깨알같이 좋은 기사들인데 좀 이렇게 흩어져 있어가지고 참 보기가 어려웠는데 요번에 이제 좀 더 보기가 쉬워졌습니다.
네. 음, 네.
기획기사만 이렇게 따로 모아가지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전에는 첫 화면에 대표 뉴스 다섯 개, 칼럼, 사설, 그리고 주요 뉴스가 한 줄에 세 개씩 이제 다섯 줄 이렇게 나가는데 세 개에 다섯 줄, 삼, 오, 십오, 열다섯.
네. 예. 그렇죠. 예. 아, 예.
어, 예. 또, 예.
수학쟁이.
<laughs> 이번에 좀 그것도 바뀌었습니다.
<laughs> 네.
전체 윤곽도 좀 많이 바뀌었네요. 예.
맞습니다. 그 주요 뉴스 다음에 이제 사설과 칼럼이 들어가는 건 같고요. 그 아까 말씀했던 뉴스가 어, 한 줄에 세 개씩 다섯 개 들어갔던 거를 한 줄에 네 개씩 세 줄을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뉴스덤, 그리고 이제 인터뷰 기사인 사람들 줄을 추가를 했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더 다채로운 느낌을 줍니다.
음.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그 주고받는 약속 겨루기 같은 분위기.
아.
어, 저는 정말 선호합니다. 네.
예, 그러면 또 제가 또 약속된 대로 훅 들어가는 게 멀쩡하던 게시판을 엎어버렸어요.
<laughs> 아니, 엎었다니요. <laughs> 새롭게 단장했다라거나, 예, 고쳤다거나 이런 좋은 표현이 있는데, 예,
아니, 뭐 잘 있던 멀쩡하던 후원견, 후원회원 게시판을 바로 엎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빈 게시판을 만들고, 이 또 뭡니까?
예, <laughs> 예,
일반회원 게시판도 추가가 됐네요.
예, 어, 예. 그, 혹시 제가 뭐 잘못했나요? <laughs> 이호기한테. <laughs> 그 게시판이 지금까지 저희가 일 년 남, 그러니까 이전 그 홈페이지 개편 이후 거의 한 일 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운영하는 과정에서 너무 방치가 돼가지고 사실 쌓여있는 게시물도 거의 없고 해서 이번에 좀 제대로 운영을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게시판은 좀 다듬고 있는 중입니다.
예. 어, 지금 보니까 어제는 아무것도 없는 빈 게시판이었는데, 예, 지금 보니까 후원회원 게시판에 게시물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이게 뭔가요?
아, 네.
이게
어, 제가 어제부터 우리 후원회원 게시판에 경남도민일보 지면 이미지 파일을, 어, 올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중요합니다.
어, 뭐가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우리 후, 우리 후원 회원들이 신문 구독하고 관계없이 경남도민일보에 월 일정액을 지원하는
그렇죠.
예.
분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신문 구독과 상관없이.
네네네.
음.
예.
그러니까 이 지역 밖, 그러니까 경남 밖에서 신문을 받아보기 힘드신 분들이 그래도
그렇죠. 맞습니다.
음.
도민일보를, 경남도민일보를 응원하고 싶고 이렇게 후원하고 싶다 하셨을 때 하는 선택이 후원 회원인데,
네.
음.
이게 그, 그런 분들이 꽤 되거든요. 그러니까 신문 배달이 되지 않는 지역에 계시는 후원 회원이, 그런 분들에게 이제 우리 신문을 전할 방법이 사실은 좀 부족했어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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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면
네.
음.
음.
온라인 기사는 있지만, 그래서 이제, 이제 이 지면 이미지 파일을 올리는
네.
음.
맞습니다.
거다. 네.
네. 그 사실 진작부터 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제한도 있고 또 뭐 물리적인 한계도 있고 해서 미루다가 그 이번 홈페이지 개편을 맞아서 이제 시도하게 됐습니다. 그 후원회원 전용 서비스인 셈인데, 어, 앞으로 이 게시판을 통해서 경남도민일보 후원회원이라서 참 좋다, 그런 생각이 드는, 어, 콘텐츠들을 좀 차곡차곡 채우고 싶고요.
음. 네.
그 시작으로, 예, 지면 이미지 파일을, 예, 올리고, 올리기로 했습니다.
네. 이왕이면 신문 기분 내시라고 프린트를 해서 <laughs> 넘겨보시는 게 어떨까?
<laughs> 예.
예. 그러면 저 일반 회원 게시판은 좀 어떻습니까?
네, 그 후원 회원이 아니더라도 우리 홈페이지 회원으로 가입을 하면 로그인을 해서 이용할 수 있는 게시판으로 이제 운영을 할 계획이기는 합니다.
예. 근데 사실 요즘 뭐 예전 같은 경우에 뭐, 뭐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직까지 뭐 레딧이라고 하죠. 그런 게 좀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요즘 게시판 문화가 좀 많이 사멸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예, 예.
아주 큰 커뮤니티 아니면은 사실 거의 없죠. 예.
대부분 뭐 에스엔에스를 쓰지 뭐 누가 언론사 게시판에 뭐 로그인 해가지고 뭐 이용할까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뭐 보니 그래도 뭐 조선동아중앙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충성심이 높은 독자들은 막 꼬박꼬박 그런 걸 달던데, 그냥 좀 <laughs> 예.
음. 아, 그런가요? 예. 아, 저는 안 봅니다. 저는 거의. <laughs> 예, 그 이호기 말씀이 맞고요.
예.
어, 그래서 고민이 되기, 되는 것도 사실이고, 이왕 그 로그인까지 해서 들어오는 게시판을 통해서 그 지역신문이 줄 수 있는 좀 좋은 경험이라는 게 뭘까, 그런 내용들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이 게시판을 통, 통해서 어떤 상담도 받고 싶고 고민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고, 어, 민원도 좀 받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제보 통로가 있기도 하지만 또 이런 통로를 통해서 제보를 받을 수는 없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또 하루에 한 건 정도 우리 이 호기가 어, 접속자들이 웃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콘텐츠 같은 거. 예.
네, 방송에서 갑자기 그렇게 정하시면.
그러니까 <laughs> 이 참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 일 호기가 참 버릇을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 뭐가 업무가 큰 게 있으면
네.
<laughs> 예.
아니 좀 이 많지도 않은 이 부서 부서원들과 좀 논의하고 이렇게 수기를 거치고 해야 되는데 일단 방송에서 먼저 지르고 이게 천천히 검토하자 이런 분위기 같은데.
아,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방송 듣는 분들이 아 진짜 저 그런 식으로 일하는갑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 이렇게 그렇게 말하면 또 아닌 줄 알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laughs> 네, 어쨌든 새로 바뀐 경남도민일보 누리집 어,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우리 일 호기, 이 호기, 삼 호기가 뭐 어떻게든 경남도민일보 홈페이지에서 뭔가 좀 유쾌한 경험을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고민을 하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야, 여기도 방송에서 <laughs> 먼저 지르시네요, 이제.
일단, 일단
갑자기,
네, 네.
막, 어, 저, 저는 어, 정말 독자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싶어요.
갑자기. <laughs> 네.
예.
아, 네.
사랑제일 이 호기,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지름방송 진행자 <laughs> 최환석이었습니다.
예, 사랑합니다. 독자님, 손유진이었습니다.
사랑제일 이 호기.
네. 이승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